안녕하세요. 더럽 TV 오신 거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짜자잔! 만민의 간식 메인이죠, 이게. 짜장면 도전해 보겠습니다. 맛있게 먹기 위해선 비벼주세요. 아, 현란하죠? 자, 손이 말보다 빠르다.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네요. 오! 오메. 이거 막, 막 떨어지고 난리가 아니에요. 자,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자, 짜장면. 자, 짜장면을 먹으려면, 저, 젓가락은 중요치 않아요. 비비고, 비비고. 자, 어우, 아주 그냥 주인이 많이도 줬네. 어우, 어우, 따뜻해. 막 와갖고 따뜻해요. 저는 오리지널도 먹어보고, 자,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자, 보실까요? <gasps> 와, 이 밑에는 지금 난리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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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 저는 청양고추랑 베트남 고춧가루 투하 짝짝. 여러분, 이 짜장면에 청양고추하고 고춧가루를 넣으면 맛이 완전 달라져요. 중독성 있는 맛으로 변합니다. 자, 겉절이 무치듯이, 김치 무치듯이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벼서 손으로, 손가락으로 스파게티 먹은 것처럼, 자, 이렇게 비벼서 음, 음, 청양고추랑 이렇게. 음. 또 이거를 자, 꽈배기 손으로 쭉 뽑아서, 오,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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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 말이 필요 없어. 쭉쭉 그냥 뽑아주세요. 쭉쭉 뽑아주세요. 이렇게 쭉쭉 뽑아서 음. 안 빨려. 아, 오늘 이렇게 쫙쫙 뽑아줘야 되는데 안 빨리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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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앞치마도 떨어지고 난리가 아니야. 육이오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야. 아우, 죄송합니다. 자, 쭉쭉 뽑아주세요. 이렇게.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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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영혼까지 빨았는데 안 빨리냐, 이렇게. 음. 음. 마성의 중독맛.
이 청양고추하고 고춧가루가 들어가면 정말 알싸하면서 화끈한 맛이에요. 화끈한 맛. 음. 미간에 눈썹이 안 찡그러질 수가 없어. 아, 보톡스 맞아야 되는데. 아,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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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렇게 빨려야지. 쭉. 음. 아우, 입이 지저분해. 아유, 닦어. 닦아서 내 얼굴에 묻은 거니까 내가 청소. 음. 짜장면은 어떻게 요염하게 먹을 수가 없어. 햄버거도. 음. 아, 출출한 점심에 짜장면이 진리로다. 아니, 짜장면 누가 만든 거야 이거 진짜. <clears throat> 음. 이 맛이요. 혼자 먹을 때 맛없는데 우리 여러분과 the럽 여러분과 먹으니까 꿀맛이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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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그래도 좀 얌전하게 먹었네. 음. 음. 아우, 청양고추를 때려 부었네. 음. <clears throat> 여러분 면만 먹으세요? 면만 드시나요? 아니면 이 건더기까지, 짜장 건더기까지 다 드시나요? 보통 전 그 국물까지 다 먹어요. 음. 아, 오늘 비도 오고 비도 오고 그랬어. 짜장면을 먹네. 음. 쫙쫙 긁어서 요염하게. 음, 이 맛이야. 음. 아. 어. 아우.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깔끔하게 알잘 깔깔센. 단무지로 디저트. 아유, 양파도 하나 더. 아우, 양파가 이렇게 애리지. 중국산인가? 아우, 물을 먹고. 아, 이렇게 해서 여러분 저와 함께 짜장면 드시기 대성공! 오늘 어떠셨어요? 불나게 달려왔는데 재밌게 보셨을까요? 음, 다음번에도 또 맛있는 음식으로 우리 만나요. 더 라 TV 뿅뿅뿅!